자, 삼각형의 각의 이등분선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릴게요. 자, 우리가 지난 시간에 봤던 것 중에서 이제 요거를 조금 알고 있어야 되거든? 삼각형 평행선에서 선분 길이 보는 거 있었죠? 그거 어떻게 보는 거였지? 음. 어떤 삼각형이 있는데 평행선이 이렇게 들어가 있다. 그러면 뭐 요 길이 대 요 길이는 요 길이 대 요 길이, 요런 비례식을 세울 수 있어야 되죠. 맞죠? 아니면 뭐 전체 대 짧은 것은 전체 대 짧은 것 비례가 같다. 맞죠? 어떻게? 평행선 들어가 있을 때 그걸 알고 있어야지. 요 삼각형 각의 이등분선 내각 버전, 외각 버전이 있는데 왜 그래요 선생님? 이라고 할 때 설명을 알아들으려면 요거 몇 대 몇은 몇 대 몇 되는 걸 일단 알고 있어야 돼요. 되겠죠? 자, 한번 볼게요. 자, 일단은 내각 먼저 뭐 배워볼게요. 내각. 어. 내각에서는 자, 삼각형이 어떻게 생기든 상관없거든. 뭐 직각삼각형으로 주든 예각삼각형으로 주든 둔각삼각형으로 주든, 자, 위에 꼭지각이 몇 등분 됐다? 이 등분 됐다라는 표시가 있으면 별 대 달은 이렇게 돼요. 여기 빨간색 요 별의 길이 대 달의 길이는 됐습니까? 자, 밑에 노란 색깔 별 대 달, 이게 유지가 돼요. 비례가. 이해됐어요? 어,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. 십 대 육은 오 대 삼 이런 식으로 어, 그 시읒자 모양으로 요 변의 길이 대 요 변의 길이의 비가 밑변의 길이에서도 별 대 달, 별하고 가까운 쪽 요쪽이 별, 달하고 가까운 쪽이 달, 별 대 달은 별 대 달, 요 비례가 유지가 된다라는 거예요. 어, 십 대 육을 약분하면 오 대 삼이 되잖아요. 맞죠? 어, 자, 그래서 다시 어떻게 외우세요? 별 대 달은 밑에 밑변에서 별 대 달 됩니다. 됐어요? 어, 요렇게 외우시면 돼요. 별 대 달은 별 대 달만 기억하면 안 되고 어떤 별과 어떤 달이 연결이 되는지 이거 색깔을 가지고 딱 구분을 하세요. 됐어요? 네. 자, 그러면 왜 그런지를 설명을 해줄게. 일단은 음, 원래 기존에 있던 삼각형에 대해서 요 길이에다가 보조선을 한번 그어볼게요. 평행하게끔. 알겠죠? 평행하게끔 보조선을 그어보면 여기는 동위각 될 거고, 맞습니까? 얘는 엇각 이렇게 되겠지. 어. 얘의 엇각, 얘의 동위각 될 거예요. 그럼 어 선생님 동위각이 똑같네요. 니까 얘하고 얘가 몇 등변 삼각형? 어, 이등변 삼각형 될 거예요. 됐나요? 자, 그래서 여기 별 대 달은 했다. 그러면 옆에서 보세요. 요쪽에 별에 해당하는 게 어떻게, 여기 평행선이잖아. 가로로 봐. 별 대 달 이렇게 되겠지? 맞지? 어, 별 대 달은 별 대 달 맞아요? 어, 요거 대 요거는 요거 대 요거. 와우, 됐네. 그지? 어, 나왔지? 자, 근데 요 달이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로 복사가 되잖아요. 그 소리예요. 됐습니까? 자, 그래서 별 대 달은 밑에 거 별 대 달 이렇게 됩니다. 다시 외곽을 볼게. 자, 이것도 외워야 돼요. 이것도 외워야 돼요. 자, 보세요. 외곽 뭐냐면 삼각형 기준이 된 삼각형 요 친구거든. 어. 요 삼각형의 바깥 각도를 이등분했다는 거예요. 외곽이 이등분선이 되면 이건 잘 봐. 이렇게 뭐라고 해야지? 요렇게 그네 타는 모양으로 요렇게 돼야 되거든. 여기 니은자 모양으로. 자, 어떻게 되냐? 얘가 별이에요. 바깥에 별 대 달은 되겠어? 시옷자 모양으로 어, 삼각형 별 대 달은 했을 때 바깥쪽이 별입니다. 이 전체가 별, 노랑이 별 대 이 바깥쪽이 노랑이 달의 길이에요. 돼요? 보여요? 다시 요쪽 길이가 별 일 대 달, 어, 뭐 십 대 육은 한다면 여기 바깥에가 이십 대 십이 이런 식으로 별 대 달 될 수 있다는 거예요. 되겠어요? 이것도 지금 몇 대 몇은 몇 대 몇 숫자 올칸이 네 개이기 때문에 어느 세 개를 주고 하나를 빈칸을 내고 푸세요 라는 문제가 나올 거예요. 되나요? 선생님 이거는 왜 이런가요? 라고 한다면 이것도 잘 째려보세요. 자, 얘는 보조선 여기 안쪽에다 넣을 거예요. 누구랑? 얘랑 평행하게끔 넣을 거야. 됐니? 자, 그 다음에 얘는 동위각, 얘는 동위각, 얘는 억각, 얘는 억각. 됐습니까? 그러면 요거 두 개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 되겠죠? 그럼 잘 보세요. 별 대 달은 요렇게 됐어. 그지? 자, 그러면 요쪽에 이것도 여기 평행선 있으니까 책을 돌려보세요. 여기가 별 전체 대 밑동아리는 여기가 얼마? 전체 별 대 여기 평행선에서 평행선 밑동아리가 달이겠지. 맞습니까? 어, 이렇게 된다고. 전체 대 밑판은 전체 대 밑판. 근데 어, 요 달은 복사되잖아요, 선생님. 여기 이등변이니까. 그래, 여기로 보낸 것 뿐이에요. 됐습니까? 자, 그래서 얘는 결론을 외우셔야 돼요. 알겠죠? 어. 별 대 달은 별 대 달. 그 다음에 시옷자 모양 별 대 달은 전체 길이가 바깥이 별, 그 다음에 여기 바깥쪽 달은 노란 색깔 달 이렇게 나와야 돼. 무슨 말인지 알겠니? 자, 그러면 이거를 가지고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. 자, 개념 꼭꼭 보세요. 팔십 페이지.
팔십 페이지 일 번 문제. 몇 대 몇은? 육 대 사는 하라는 거야. 밑판 뭐라고? X 대 삼. 어, 이렇게 비례식을 세우라는 거 알겠죠? 시옷자 모양. 별 대 달은 별 대 달. 그러면 내항과 외항의 곱에 의해서 사 엑스가 열여덟이니까 x는 사분의 열여덟, 이분의 구 이렇게 나오겠네요. 됐습니까? 자, 두 번째 거 별 대 달은 그러면 누구 대 누구? X 대 구는 x에 가까운 게 얼마지? 사겠지. 칠에서 삼을 빼면 사 대 삼 이렇게 돼야 된다고요. 내항과 외항 삼 엑스가 삼십육이니까 x가 십이 이렇게 식을 세우면 됩니다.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요? 자, 그 다음에 이 번의 괄호 일 번. 자, 별대다른 할 때 얼마 되는? 삼 대 이는 이렇게 따라오세요. 알겠죠? 별대다른 바깥쪽 별 x 대 바깥쪽 달 사 이렇게 따라오라고요. 그러면 이 엑스가 십이니까 x가 육 이렇게 되면 되겠지? 다시 한번 별 대 달은 육 대 x는 이렇게 돼야 된다. 육 대 x는 전체 별은 사 더하기 사니까 팔 대 바깥 달 사 이렇게 가야 돼. 알겠지? 자, 모양을 계속 기억을 하세요. 시옷자 모양 별 대 달은 바깥쪽 전체가 노랑이 별, 여기 바깥쪽이 달 이렇게 돼야 돼. 알겠지? 어, 그 방향성을 계속 기억을 하세요. 칸을. 어, 그러면 팔 엑스가 이십사니까 x가 삼 이렇게 된다고요. 음. 자꾸 한 개만 미지수 줄 거거든. 그래서 얘는 이것만 기억하면 무조건 맞출 수 있는 형태의 문제가 나옵니다. 이해되십니까? 자, 그래서 대표유형 노란색 두 개를 내가 해볼 테니까 옆에 조그만 거 문제들을 어, 다시 한번 풀어보시고 그때 다시 한번 질문을 하세요. 이거는 어, 한 번만 적용해보면 분명히 맞출 수 있는 문제예요. 알겠죠? 대표형 삼 번. 씨디의 길이는 그러면 누구 대 누구는? 십이 대 팔은 했을 때 씨디의 길이를 x라고 한다면 여기 왼쪽 비디는 뭐라고 놓을 수 있지? 그렇지. 십 빼기 x 대 x 이렇게 나눌 수 있어야겠죠? 그러면 안에 거 곱하면 팔십 마이너스 팔 엑스, 밖에 거 곱하면 십이 엑스 맞죠? 그럼 이항하면 마이너스 이십 엑스가 마이너스 팔십이니까 x가 사 이렇게 나오겠네요. 그 다음 이 번 문제.
씨디의 길이 이걸 x라고 놓으면 되겠네. 그럼 별대 다른 하면 육 대 사는 됐고요. 전체는 삼 더하기 x 대 바깥 파트는 x 이렇게 된다고. 됐니? 어, 색깔로 구분해서 외우셔야 됩니다. 내항과 외항의 곱 십이 플러스 사 엑스가 육 엑스 나오겠네요. 그러면 이 엑스가 십이니까 x가 육 이렇게 되겠네. 됐습니까? 정답은 사 번이겠죠? 음. 그러면 요거 적용해서 찬찬히 하고 배운 대로 해결하기도 한번 풀어보십시오.